1시간 거리 지나가니까 여긴 또 이렇게 낙엽, 단풍 낙엽이 이렇게 쫙. 이 코로라도의 여러 가지 LA 금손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해주세요. 아, 이거 1000명 구독자 만들기 너무 힘들어요. 와, 이거 단풍이 쫙. 아, 코로라도가 이제 아주 여기가 글랜우드 핫스프링스라는 그 동네인데, 우리 숙소에서 1시간 반 달려오니까 이쪽엔 눈이 하나도 없어. 와, 너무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, 그 다음에 댓글 팡팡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